사도행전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보시겠습니다. 그러므로 그가 나가, 나간 지, 그가 나간 지 세 시간쯤 되었다. 그리고 그 자신의 아내가 그 일을 알지 못하고 돌아온 그것이 원인이 되었다. 삽비라는 아나니아가 죽었다는 것을 알지 못한 상태로 아나니아가 일을 말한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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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을 갖다 놓은 다음에 세 시간이 지나서 온 것 같아요. 아나니아가 죽어 새로운 사람들에 의해 떠나, 떼매, 떼매어, 떼매어 나간 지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. 그러므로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는 세 시간 차이를 두고 베드로 앞에 온 것이죠. 삽비라는 아나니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모릅니다. 하나님의 뜻을 속이고 거짓을 고한 남편 아나니아가 죽어 장사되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베드로 앞으로 왔습니다. 여기 여러분, 우리가 또 베드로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. 예수님은 말씀이잖아요. 한번 적어볼까요? 그죠?
요, 요 베드로 부분을 생각하면요, 베드로가 반석이잖아요. 예, 자, 베드로를 생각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죠. 그리고 베드로는 반석이죠. 그러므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이는 반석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었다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. 이 내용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우리 돌과 같은 마음에 주님을 영접하는 것, 이는 돌과 같은 마음에 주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입니다. 이건 뭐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 가지고 그 말씀이 우리 몸을 사용하는 거죠. 팔 절 보겠습니다. 그러므로 그 베드로는 그를 향하여 말하게 되었다. 너는 나에게 말하라. 너희의 그 땅, 땅을 판 값이 이렇게 많지 아니하냐? 그러므로 그녀는 그에게 말했다. 예, 확실히, 확실하게 많습니다. 여기 지금 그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번역이 참 잘 된 거예요. 너희의 그 판 땅값이 이렇게 많지 아니하냐? 이거, 이건 두 가지로 생각해요. 이렇게 많지 아니하냐란 말은 아 이렇게 적냐? 이렇게 말할 수도 있, 있, 있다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적냐? 그러니까 빼돌린 양이 적은 양이 아니에요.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 판 값을 상식적으로 예를 들면 뭐 요즘 아파트 한 채가 뭐 얼마다, 예를 들어서 뭐 오억이다 그러면 오억이란 돈은 어느 정도 일반적으로 그 땅값이 그 아파트 값이라는 게 정해지잖아요. 갑자기 막 들쑥날쑥 하지는 않잖아요. 요즘 시대에는 또 갑자기 들쑥날쑥 하기도 하지만은, 근데 이 땅값을 너무 차이나게 그냥 이렇게 내면 누구나 알 수 있죠. 삽비라 역시 하나님의 뜻을 속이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, 하나님의 뜻을 속이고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베드로는 삽비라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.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준 것이죠. 하나님은 언제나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진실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제공하십니다.
그러므로 말씀을 듣고 자기 중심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실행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총을 따라 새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. 그리고 에덴을 회복하게 됩니다. 선악과를 통한 타락에서 하나님 말씀을 통한 회복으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만들어 제공한 에덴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자유를, 자유의 은총을 누리게 됩니다. 특별하게 내리는 은총이죠. 이거. 하나님 말씀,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자기 중심이 죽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새 생명이 되면 그는 에덴을 회복하고 그 사탄의 간섭에서 벗어난 그 사탄의 간섭에서 벗어난 그 에덴에서 하나님의 진실한 그 사랑의 섬김을 따라 참 자유인이 되게 됩니다. 땅값의 시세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런데 그 시세에 비해 땅값이라고는 그, 세, 그 시세에 비해 땅값이라고 내놓은 그 땅값, 땅 판 값이 너무 적었습니다. 그러므로 베드로는 분명하게 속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저, 행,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해야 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 자기 중심을 따라 행하는 것을 반복하여 행하는 것은 반복하여 행하는 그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삽비라 역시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. 그러므로 그녀는 에덴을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. 베드로는 그 땅을 판 값이 이렇게 적냐고 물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. 그런데 삽비라는 예 하면서 많다고 말을 합니다. 이 사람의 마음을 잘 드러내죠. 그 삽비라의 마음을 잘 드러내잖아요. 아예 많다고. 지금 저게 그 지금 제, 제자들 앞에 그 내놓은 그 저 땅판 가격 가격 값도요. 이 삽비라가 생각할 때는 많다는 거예요. 예? 이 베드로가 지금 삽비라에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그거 땅판 값이면은 이 정도 돼야 하는데 좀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이렇게 말했을 수 있죠. 근데 삽비라는 아니라고, 지금 드린 거 그거 엄청 많이 드린 거라고. 속 보이잖아요.
어리석은 사람은 그 대화에서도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. 정욕을 따른 욕심이 진실한 감각을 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진실한 사람은 그 진실함이, 진실한 사람은 그 진실함이 정욕을 따르는 감각을 죽이고 진실을 보게 합니다. 이 앞에는 지금 삽비라를 이야기하고 뒤에 부분은 베드로를 이야기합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